안녕하세요. 오늘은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짖음, 온 집안을 엉망으로 만드는 파괴 행동, 주인이 집을 나서는 순간 시작되는 낑낑거림. 혹시 당신의 사랑스러운 러프콜리가 이런 행동들을 보이고 있나요? 당신은 아마 버릇이 없다거나 혼자 있는 것을 싫어하는구나 정도로 가볍게 생각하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모든 행동들은 당신의 러프콜리가 보내는 절박한 SOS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들은 말을 할 수 없기에 행동으로 자신의 고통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신호를 무시한다면 당신과 당신의 반려견 모두에게 평생 씻을 수 없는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신호들을 어떻게 해독하고 어떻게 사랑으로 대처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러프콜리의 문제 행동은 단순히 나쁜 버릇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들의 내면 세계가 보내는 외침입니다. 첫 번째 신호, 과도한 짖음입니다. 러프콜리는 본래 양떼를 지키는 목양견이었기 때문에 경계심이 많고 낯선 소리에 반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정상적인 경계 짖음이 아닌 끊임없이 지속되는 짖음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충분한 운동을 하지 못해 쌓인 에너지를 해소하지 못했거나 창밖으로 지나가는 사람이나 동물을 보며 흥분했을 수도 있습니다. 가장 심각한 경우는 분리불안으로 인한 짖음입니다. 주인이 사라지는 것에 대한 극심한 불안감이 짖음으로 표출되는 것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무작정 조용히 해 라고 소리치는 것이 아니라 짖음의 원인을 파악하고 그에 맞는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 충분한 산책과 놀이, 그리고 분리불안 훈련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신호, 물건 파괴입니다. 새하얀 소파를 찢어놓거나 당신의 소중한 신발을 씹어 망가뜨리는 행동에 당신은 크게 화가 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행동은 대부분 지루함과 스트레스에서 비롯됩니다. 지능이 높은 러프콜리는 단순한 산책만으로는 만족하지 못합니다. 장시간 방치되거나 정신적 자극이 부족하면 스스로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물건을 씹고 파괴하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마치 답답한 마음을 주체하지 못하고 폭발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행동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노즈워크나 퍼즐 장난감을 통해 두뇌를 사용하게 해주고 규칙적인 훈련과 새로운 환경 탐험을 통해 지루함을 덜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신호, 과도한 그루밍입니다. 러프콜리가 특정 부위를 핥거나 씹는 행동을 반복적으로 한다면 이는 단순한 위생 관리가 아닐 수 있습니다. 이는 알레르기나 피부 질환과 같은 신체적 불편함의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혹은 스트레스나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한 강박적인 행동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당신의 반려견이 특정 부위를 계속 핥는다면 가장 먼저 수의사를 찾아 신체적인 문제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 후에도 행동이 지속된다면 행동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심리적인 원인을 해결해야 합니다. 네 번째 신호, 공격성입니다. 온순한 러프콜리가 갑자기 공격적인 행동을 보인다면 이는 매우 심각한 신호입니다. 이는 대부분 두려움에서 비롯됩니다. 낯선 사람이나 다른 강아지에 대한 두려움이 공격성으로 표출되는 것입니다. 혹은 과거의 트라우마나 잘못된 사회화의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공격성은 절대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전문적인 훈련사의 도움을 받아 단계적인 사회화 훈련과 긍정적인 경험을 쌓게 해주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다섯 번째 신호, 식욕 변화입니다. 갑자기 사료를 먹지 않거나 반대로 폭식하는 행동은 신체적인 질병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러프콜리는 위염전이나 췌장염과 같은 질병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의 러프콜리가 평소와 다른 식습관을 보인다면 지체 없이 수의사를 찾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러프콜리가 당신에게 보내는 SOS 신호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짖음, 파괴, 과도한 그루밍, 공격성, 식욕 변화 등 이 모든 행동들은 그들이 당신에게 보내는 도와줘요라는 외침입니다. 이 신호들을 무시하지 않고 그들의 눈높이에서 이해하고 사랑으로 대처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가족의 모습입니다. 당신의 러프콜리가 행복할 수 있도록 이 영상을 통해 얻은 정보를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